화이팅!
좀 더 네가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네가 패스나 킥에 대해서는 발 안에 들어오면 할 수 있잖아. 그걸 할 수 있는 정도의 상태에서 해야지. 그렇다고 이제 막 기다리고만 있으면 안 되지만 위치를 잘 잡아야지.
로페스라고 무리하게 안 붙고,
너가 공을 버틸 수는 있지만 버티고 나면 체력 다 떨어져.
무리하게 안 붙고 그냥 내 포지션 잘 잡는 거랑.
그러니까 너가 있는 위치에만 공을 빼주면 아니면 거기서 튀어나오는 걸 좋아해.
잘
아니면 거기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생각만 있잖아. 더 내려 그러니까 스프린트를 해서 따라가지 말라는 거야.
내가 공을 잡으면 내가 원투 줄 테니까 너 뛰어.
잠깐 찬스 왔을 때 너가 플레이 하려면 원투 쳐야 된다.
나도 브릿지로 계속 해. 그러면은 너가 그냥 계속 뛰어다니면은 내가 브릿지로 이렇게 뛰는 데다 그냥 공 킥을
말로도 좀 되긴 해. 직접 줄 거, 줄 거 아니더라도 그것도 어느 정도 해놓은 지점이야.
빼, 빼,
그러니까 지, 진짜 해주고 있겠지만
빼.
너 말도 편하고 너가 호흡하고 확실히 이게 옛날보다 훨씬 비정기적으로 차다 보니까 그냥 말 안 하고 호흡하기 쉽지 않은 게 훨씬 많아.
준비하네.
말하는 거 이제 뭔가 이제 하고 아니 사실 골 먹기 전에 상대가 골, 골 먹기 전에 공 돌긴 돌았어, 그치?
너무 안 찼다. 내가
그러니까 결과가 안 나와서 그렇지. 근데 그때 골 먹고 나서부터 다 집중을 하니까 이제 연결을 해야지.
잘 들었어. 맞아.
팀
처음에 좋았어. 특히 연기 좋았어.
그리고 우리가 효율적으로 정말 많이
그렇지. 상대방이 크게 해줘야지. 그리고 계속 이제 약간 남자애들 빼는 걸 좀 많이 하는데. 그렇기도 하고. 아니, 남자도 체력 때문에 진짜 안 나오잖아.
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공을 만약에 소유했을 때 너도 이제 공이 올라오거나 하면은 한 사람이 공을 끄는 순간도 있잖아. 그때 옆에 사람 움직여줘야 돼. 그치?
근데 멈춰 있을 수도 있어. 공을 잡고 있는 사람이 줄 데 없으면 버텨주는 거잖아. 그때 주변에서 움직이고, 왜냐면 그걸 저 사람이 해결하겠지라고 지켜보고 있으면 일 대일밖에 없잖아.
이긴다! 맞아.
어, 일 대일밖에 없는데 옵션을 만들어주는 거야.
그럼 그때는 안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 거죠? 한 사람 잡고 있을 때.
꼭, 꼭 전진이 아니어도 돼.
음.
이 사람이 주기 좋은 뒤에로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.
음.
만약에 얘가 더 앞에 있고 너가 더 뒤에 있으면 내 뒤에, 넌 뒤 쪽에서 내 옆쪽까지의 공간을 확보해 줄 수도 있고, 날 부르면서 얘가 앞에서 움직여. 그럼 앞에 있는 선수 헷갈릴 거야. 얘, 얘 뒤에 줄까 앞에 줄까? 그럼 내가 쉽게 뒤에 돌파를 할 수 있고. 근데 그냥 공 잡고 있는 사람 보면은 그냥 우리 기다리는 순간이 너무 많아. 어. 그러니까 결국에는 점점 각자가 체력이 깎이는 거지.
음.
혼자서 해결해야 되니까.
그리고 공 잡을 때 서 있으면 안 돼. 공 잡을 때 계속 움직여줘야 돼. 그냥 서 있으면은 우리 편도 다 서 있어서 어떻게 아무 쪽이나 가줘야지만 공간이 움직여.
지금 여기 앞을 딱 봐봐. 앞에서
절대 계속 움직여줘야 돼.
지금 그나마 이제 수비에서 수비에서 끌고 올라갈 때는 그나마 조금 움직여.
이렇게 쓰면 안 돼.
근데 공격진에서 공 잡으면 별로 안 움직여. 우리가 공 잡고 있을 때.
나이스!
그러니까 줄 데가 없는 거야. 왜냐면 가만히 서 있기 때문에 수비도 그 뒤에 서 있잖아.
그치.
어, 그 정도는 우리가 다 잡을 수 있잖아.
그치.
근데 거기서 움직여줘야 빈 사람이 한 명 생기고 한 명 생기고.
그렇지.
그렇지.
이정도야. 어. 왜냐면 홀딩 하면 누가 나이스! 좋아, 이경기 좋다.
샷, 샷.
일 대 영 아니야? 요섭이가 됐어?
약간 우리가 실점하기 전까지 돌아가는 건 좋았어. 실점하니까 수비만 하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갑자기 플레이가 조심해지니까 그냥 한 명 한 명 보고 처리하는 방식으로
화이팅!
근데 그 템포감이 좋았어. 내가 좀 많이 밀려가지고
나이스. 와, 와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화이팅.
대화하면서 해.
화이팅!
와.
그래서 뭘 할지.
와.
버텨, 버텨, 버텨. 거기 서 있어, 서 있어.
와.
좋아, 좋아, 협력 좋아. 우리 좀만 말하면서 하자, 말하면서.
잘한다.
왔다. 아이고. 빠르게 빠르게.
근데 저 삼 번 친구는 잘하는 친구는 최근에도 왔었어요.
아, 최근에 안 해가지고.
저도 최근에 한 건 아닌데 이거 전에 한 몇 달 전에.
수비 수비 수비. 수비. 사이드. 가운데 삼 번 막아야지.
와, 오늘 오랜만에 왔어.
선우 뛰고.
의미심장 배우구나.
야, 주고 주고. 사이드 사이드.
아, 근데 잘하는 사람이 말해야, 말해야 그게 보이는데.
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.
약간 해조, 해조형, 어, 해조형 뭐.
잡아야 돼 잡아야 돼. 저 사이드 가줘.
뭐 우리가 뭐 이게 뭐 평소에 여기 무슨 운전학원도 아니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제가
사이드 사이드. 때리고.
그 말이 말의 효용은 이러면 안 돼. 어, 내가 말했는데 안 들어줘요 이거 아니야. 그 말이 하나의 뭐지 꼭 들어줘야 되는 거야. 말을 내 말이 안 들려요.
몇 개다.
적용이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거야. 대신 그 말이 있어야 여러 가지.
어, 약간 페이크도 줄 수도 있고 열어줄 수 있고.
어, 어떤 때는 어, 어떤 때는 좋은 너한테 전달이 될 수도 있지만.
너한테 대부분 페이크 줘.
종현.
표현해서 이제 아, 근데 원래 풀백들이 그 역할이 원래 맞아. 손흥민, 야, 그 맥인이 도- 돌아 들어가면 손흥민이 또 활용해서 안으로 치고 하는 건데 맥인이 주냐?
뒤에 비었고.
안으로 치는 게 더. 물론 뭐 줄 때도 있지. 뭐 열 번 한 두 번, 세 번 주는데.
오케이 오케이. Understand.
너는 그 역할만 해도 이제 일 인분 가는 거야.
사이드 들어가주고.
근데 그거 나만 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아 얘는 원래 말이 많은 애구나.
자, 막공 하겠습니다. 나가면 끝.